안녕하세요. 재테크 도전하는 엄마 JJ 맘입니다. 요즘 제 주변에 전세금을 제때 돌려받지 못해서 마음고생을 하고 계신 분들이 있어요. 옆에서 보는 저도 그렇게 마음이 안타까운데 본인들은 정말 속이 타고 화도 나고 불안하시겠죠. 전세금을 돌려받지 못하는 상황이 점점 늘어난다고 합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가 우리의 전세금을 지킬 수 있는 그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해 보고자 합니다. 이삿날 주민센터에 가셔서 전입신고와 확정일자를 받으셔야 돼요. 인터넷으로도 가능하다고 하니까 꼭 그날 하셔야 되고요. 전입신고라 함은 새로 거주하는 곳의 관할관청에 신고하는 거예요. 내가 이사 왔다. 확정일자는 쉽게 말해서 집 계약 날짜를 국가로부터 확인을 받는 절차예요. 그래서 이 전입신고와 확정일자를 마치게 되시면 대항력이라는 것과 우선 변제권이 생기게 되거든요. 만약에 집이 경매로 넘어갔을 때 다른 채권자보다 우선해서 그 채권액을 변제받을 수 있는 그런 권리입니다. 당연히 거의 대부분의 분들이 이사하시는 날 전입신고와 확정일자를 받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목요일 날 내가 전입신고와 확정일자를 받았다. 그러면 그 받은 당일날 효력이 발생하는 게 아니라 다음날 금요일이 되는 0시에 그 효력이 발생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집주인이 예를 들어 나쁜 마음을 먹고 계약을 한 목요일 날 그 집을 담보로 은행에 대출을 받게 되었다. 그랬을 경우에는 혹시나 집이 경매에 넘어가게 되면 그 집주인이 1순위가 되고 우리는 그 후순위, 다음 순위로 넘어가게 되는 그런 안타까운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이럴 때에는 특약사항을 계약서에 기록해주면 조금 도움이 될 텐데요. 예를 들어서 계약서를 쓰는 날부터 잔금일, 그때까지는 어떠한 대출도 받을 수 없다. 그 대출을 받았을 경우에는 이 계약은 무효로 한다. 이런 식의 특약을 넣어주시면 조금 안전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두 번째로는 전세권입니다. 전세권 같은 경우에는 그런데 많은 임대인들이, 그러니까 많은 집주인들이 해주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전세권 잠깐 살펴볼게요. 전세권은 등기를 해야 성립을 하고 그 다음에 소유자의 동의 없이 양도가 가능해요. 그리고 경매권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집주인이 돈을 주지 않는다면 바로 경매를 진행할 수 있거든요. 혹여나 어떤 임대인은 이런 전세권에 동의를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전세권이라는 것도 한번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는 전세보증금 반환보증이라는 건데요. 이 전세보증금 반환보험 같은 경우에는 요즘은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어버린 것 같아요. 전세 기간이 만료되었는데 집주인이 돈을 주지 않아요. 그래서 대신해서 허그나 SGI 서울보증이 임차인에게 돈을 대신 지급해 주는 거예요.
그 전세보증보험은 두 기관에서 가입을 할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허그 주택도시보증공사, 두 번째는 SGI 서울보증에서 이 상품을 가입을 할 수가 있는데요. 각 상품의 특징을 간략하게 비교해 보겠습니다. 허그 같은 경우에는 1년 이상 전월세 계약 후 계약 기간의 절반이 지나기 전에 신청을 해야 되고, SGI 같은 경우에는 2년 계약 시 10개월 이내로 신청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허그는 그 전세금이 수도권은 7억 이하, 기타는 5억 이하 가입이 가능하고요. SGI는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금액에 제한이 없고 아파트 외에 주택은 10억 이내에서 가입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러면 계약 기간이 절반이 지나면 가입을 할 수 없을까요? 아닙니다. 그 허그에서는 2019년 7월에 전세금 반환 보증 특례 대상이 확대됨에 따라서 그 계약 종료 6개월 전까지 보증 가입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대신 조건이 있어요. 그 보증 특례로 가입을 하는 경우에는 수도권은 5억, 그 다음에 그 외 주택은 3억 이하, 그리고 부부 합산 소득이 1억 원 이하여야만 신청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때는 계약 종료일이 6개월만 남아 있었다. 그렇게 되더라도 그 전세 계약 기간에 해당하는 금액을 지불해야 한다고 합니다. 이것은 1년간 시행 예정이고 차후에 연장 여부를 검토 계획 중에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직은 조금 시간이 남아 있고요. 그리고 신청 대상은 단독, 다가구, 연립, 다세대, 아파트, 오피스텔이고요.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전세 계약서에 주 용도의 주거용으로 표기가 되어 있어야 된다고 합니다. SGI 같은 경우에는 거기에 추가로 도시형 생활주택도 가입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또 많이 궁금해하실 부분이 이 보증료인데요. 허그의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연 0.128%, 그리고 그 외 주택은 0.154%, SGI 같은 경우에는 아파트는 연 0.192%, 그 외 주택은 연 0.218%입니다. 예를 들어서 전세 1억짜리 아파트를 허그에서 그 보험을 신청하게 되면은 그 보증료가 0.128%, 약 13만 원 정도가 1년에 발생하고 또 2년이면 26만 원 정도가 발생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제일 중요한 건 보증금 반환 청구가 있어요. 이 보증금 반환 청구는 돈을 진짜 못 받았을 때 허그 같은 경우에는 계약 만기일 기준으로 해서 1개월 후에 반환 청구가 가능하다고 해요. 저희가 생각했을 때는 그 계약 기간이 끝나는 날 보통 다른 집으로 이사를 가잖아요. 이사를 가려면 그 전집에서 돈을 받아서 그 돈으로 이사를 가야 되는데 이날 돈을 못 받는 거예요. 허그에서도. 바로 돈을 못 받고 한 달 뒤에 반환 청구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SGI 같은 경우에는 제가 보험 약관을 찾아봤는데요. 보험금은 보험금 청구를 받은 후 지체 없이 지급할 보험금을 결정하고 지급할 보험금이 결정되면 7일 이내에 이를 지급하여 드립니다. 그렇지만 모두 가입이 되는 건 아니라고 해요. 건물이나 토지에 모두 임대인이 동의를 해야 되고 그 건물주가 임대인이 기간에 채무가 없어야 되고 대상 주택이 압류나 경매 등 그 소유권 침해가 없어야 되는 그런 집이어야지 신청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허그 같은 경우에는 저소득층, 신혼부부, 다자녀, 한부모, 장애인 등에 대해서 40%에서 60% 할인 적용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코로나19로 인해서 3월 15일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된 대구광역시, 경상북도 경산시, 청도군, 봉화군에 위치한 전세 목적물에 대하여 전세보증금 반환 보증을 신청하는 경우 보험료를 40% 할인받을 수 있다고 하고요. 또한 대면 접촉에 따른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서 인터넷 보증 또는 모바일 보증을 통해서 전세보증금 반환을 신청하는 경우에 보증료 할인을 5%로 적용하기로 했대요. 특별재난지역과 비대면 보증 신청에 대한 할인율은 3월 27일부터 9월 28일까지 6개월간 한시적으로 운영된다고 하니까 가입하실 분들은 할인 혜택을 확인하시고 가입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은 분들은 제가 밑에 링크를 달아드릴게요. 전화로 혹시 상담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허그 같은 경우에는 1566-9009 그리고 SGI는 1670-7000 이 번호로 전화하셔서 자세한 상담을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이 두 상품을 비교하기가 조금 어려우시다, 이런 분들은 보증료를 아끼고 싶으시면 허그에서, 아니면 고가주택에 관해서 보증보험을 들고 싶다, 그럴 경우에는 SGI를 이용하시면 조금 더 선택하시는데 어려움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임차권 등기 명령인데요. 임차권 등기 명령은 좀 생소하시죠? 임차 기간이 만료되었는데도 돈을 돌려주지 않는 거예요. 제 지인이 이번에 이런 케이스로 지금 오랜 시간 1년 이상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하고 있거든요. 만약에 임대인에게 전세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하면 이사를 가시면 안 돼요. 이사를 가시게 되면 대항력과 우선 변제권을 상실하게 돼요. 하지만 내가 이사를 가야 되는 불가피한 상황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청약이 당첨이 돼서 그 집으로 꼭 그 기한에 이사를 가야 되고, 아니면 내가 살 집을 미리 계약을 해놓던가, 이럴 경우에 임차권 등기 명령을 신청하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대항력과 우선 변제권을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 임차권 등기 명령이라는 것은 내가 돈을 갚지 않아서 이 사람이 살고 있다, 이런 걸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집주인들도 이 임차권 등기 명령이 들어오기 전에 최대한 해결하려고 노력을 할 거예요. 그리고 임차권 등기 명령 같은 경우에는 집주인의 동의가 상관없기 때문에 임차인 단독으로 신청이 가능하시고요.
그런데 이런 모든 것들이 다 계약이 종료되기 3개월 전에는 그 집주인에게 통보를 했다는 증거를 남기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묵시적 갱신으로 이어져서 기존 계약과 같은 조건으로 2년이 연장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임차인은 언제든지 계약을 해지할 수 있고 해지 효력이 3개월 후에 발생을 하기 때문에 임차인은 3개월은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묵시적 갱신되지 않도록 그 전에 주인에게 확실히 얘기를 해서 문자라던가 녹취를 통해 그 기록을 남겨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 지금 지인은 임차권 등기 명령 후에 또 지급 명령 후에도 지금 1년이 넘게 주인이 전세금을 돌려주지 않아서 이제 소 제기에 들어갔고 부디 빨리 해결되면 좋겠고 다른 분들도 내 전세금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을 미리 좀 익히셔서 사전에 그런 피해를 조금 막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